대성의 발성이
호동이 형 <laughs> 진짜 호동이 형 이렇게 얘기해.
그리고 할 말 없으면 눈빛으로 조지잖아. 아닌가요?
어, 어 맞습니다.
기가 느껴지잖아.
근데 요즘 데뷔하는 아이돌들이 대성이 만나면 그렇게 느낄 것 같아.
개인기 보였어요? 퇴근 좀 하자. 이게 참 누구의 문제인 것 같나?
나도 드라마로 처음부터 잘 됐기 때문에 개인기 해달라고 했는데 안 하면 아, 얘 변했네. 얘 예능 대충 하네. 이런 게 싫으니까 이제 열심히 한 거지.
옛날에 왜 그랬을까?
맞아, 얘 나는 개인이었어. 개인기가 없어. 내가 어딜 나가잖아. 강심장을 나가고 스타킹을 나가고 나는 이런 친구들과 함께 했잖아. 너무 잘하잖아.
이었잖아.
동화는 뭐 멘트 엠씨였고.
그럼 얘는 또 성대모사도 잘해.
그리고 개인기 시키잖아. 그럼 권이가 먼저 나와가지고 막
몸으로 조져. 조져.
아, 내가 데뷔 초창기에 예능 같이 많이 했어.
권이는
근데 건이가 시작을 하면은 이걸 내가 다음에 어떻게 하지? 그래서 나온 게 아이고 배야야.
아이고야.
건이도 얼마나 털기 싫었겠어. 방송 나갈 때마다 털으라고 하니까.
진짜 힘들긴 했어.
그런 거 많았지.
그러니까 뭐 못한다 그러면 뭐라도 해라라는 시절이야.
맞아.
세 바퀴 나왔고 다 막 선우용여 선생님 이런데 어떻게 저희 개인기 못 하겠는데.
이경실 선배님 뭐 동불천동, 청담동, 삼성동.
당시에 많이 힘드셨겠지만 네 분이 빛내주셨기에 예능 프로가 더 재미있었던 것 같네요.